최근 한국 음악 시장에서 트로트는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변화하며 그 위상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이 변화의 중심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의 음악과 업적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의 애호가들에게까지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가 출연한 TV 프로그램인 현역 가왕은 한국 가요계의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현역 가왕은 가수들이 다양한 라운드를 통해 서로의 가창력뿐만 아니라 예술적 감각을 겨루는 리얼리티 쇼로, 이찬원은 이 프로그램에서 눈부신 성적을 거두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의 트로트에 대한 사랑과 열정, 그리고 뛰어난 가창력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음악을 좋아하는 이들까지 사로잡았고, 이찬원의 이름은 이제 전 연령대의 음악 애호가들에게도 잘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프로그램을 넘어 그가 음악계에서 차지하는 영향력의 확대를 의미합니다. MBN, JTBC, MBC 등 주요 방송사들은 이찬원이 이룬 업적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으며, 그가 한국 가요계에 끼친 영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서 트로트 장르가 현대 음악 시장에서 여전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이찬원의 역할은 더욱 두드러지게 되었죠. 하지만 이찬원의 팬덤은 단순히 그를 지지하는 세력이 아닙니다. 최근 이찬원의 팬들은 가수의 권리를 보호하고 연예계의 공정한 환경을 위해 나섰습니다. 특히 팬들은 연예인들의 인권 보호를 위한 집회를 열며 연예인들에게 보다 공정하고 인간적인 작업 환경을 요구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 집회는 단순한 팬의 지지를 넘어 아티스트들의 권리를 옹호하는 성숙한 팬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단순한 팔로워가 아니라 연예계에서 공정성과 인권을 위해 투쟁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이 보여준 이러한 행동은 그가 속한 음악계와 연예계의 문화적 변화를 일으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이찬원의 재능 또한 그가 이룬 성공에 대한 업계 전문가들의 극찬을 이끌어냈습니다. 유명 작곡가 윤명수는 이찬원의 13년에 걸친 끊임없는 노력과 그가 트로트 음악에 끼친 영향을 높이 평가하며 그를 트로트의 열정과 품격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칭송했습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히 우연이 아니며 그의 노력과 열정이 담긴 결과물이라는 사실이 드러난 셈입니다. 트로트 장르는 현대 음악 시장에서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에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찬원은 이 장르를 지키고 발전시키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트로트가 여전히 한국 가요의 핵심 장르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찬원의 성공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찬원은 이제 단순히 한 장르의 스타를 넘어서 한국 음악 산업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다채로운 재능과 음악적 영향력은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트로트 장르를 더욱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